안녕하세요. 느림의미학입니다. 이번 영상은 22년 10월 13일 단타계좌 매매일지 영상입니다. 오늘도 역시 장은 B 같네요. 지랄 같은 거죠. 코스피는 1.8% 하락이고 코스닥은 3% 가까이 하락입니다. 오늘 살아남으셨나요? 저는 오늘 많이 어려웠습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은 5종목인데요. 이 중에서 본절인 종목이 2종목이 있습니다. 매도된 종목의 매매 마크를 보겠습니다. 오토웨이는 11일날 매수하고 보유 물량을 오늘 오전에 매도했습니다. 이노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분봉 단타를 쳐서 2% 정도에 매도했고요. SCI 평가정보원도 2차 추매를 한 다음에 오늘 2%에 매도를 하였는데 그 이후로 10% 이상을 상승했네요. 지금 시간에 좋은 EV 첨단 소재는 제가 3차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3차 매수하는 경우에서 이 마지막 B가 11일날 오후에 추매가 되지 않았고, 그래서 한 타점 아래인 1750원 정도의 매수를 할까 아니면 그대로 그냥 매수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두었는데 사자마자 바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욕심 없이 그냥 본절에 나왔는데 지금 시간에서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미코도 좀 아쉬운 부분이 오전에 하락 부분에서 여기에서 8270원에 제 물량만 사지지 않고 반등을 하여서 그냥 본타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두세 호가 이상에서 추매가 되지 않고 반등을 하는 경우는 저는 무조건 본타를 해버립니다. 오늘 이렇게 매도된 종목의 리뷰를 마치고요. 그러면 상한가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의 상한가들은 이렇게 있는데요. 그러면 남선 알루미늄은 우선주이기 때문에 저는 삭제하겠습니다. 네오팩트는 아무리 이연상이라도 위치가 좋지 않기 때문에 삭제하겠습니다. 예선테크도 마찬가지 위치라서 그냥 삭제입니다. 바이오로그도 일봉상의 위치가 너무 안 좋습니다. 프로 2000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상한가가 다 이런 위치라서 정말 매매하기 어렵습니다. 소록수도 마찬가지죠. 신저가에서 올라온 상한가인데 상한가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는 대부분은 지수를 돌리는 편인데 지금은 돌리지 않네요. 소록수도 삭제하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게 금양하고 신라젠, 그리고 오늘 주도주인 포스코엠텍이 있습니다. 포스코엠텍은 오늘 이슈가 있고 흐름이 좀 괜찮네요. 그래서 앞으로 매매를 좀 해볼 생각입니다. 신라젠이 정지 이후에 나오는 상한가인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하지 않습니다. 앞에 정지가 좀 있거나 이런 종목은 아예 손을 대지 않기 때문에 얘도 삭제하겠습니다. 그러면 금양 올리고요. 그럼 어저께 뽑아 놓았던 관종을 보겠습니다. SC 평가 정보는 조금 더 아래 포인트를 봐도 될 것 같고요. 양지사도 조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미코도 이제는 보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 WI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토엔도 단타로서는 보내줘야 될 것 같고요. 샘표는 아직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린케미칼 1, 2, 3, 4, 5, 6, 6일 그린케미칼하고 코리아 SE를 같이 볼게요. 둘 다 6일째라 하루가 남았는데 한 번 더 내일 오전에만 보고, 그 다음에 한미글로벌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하천기계도 봐야 될 것 같고, 한창이는 이제는 조금 내려야 될 것 같고요. 글로벌 S가 역시 양아치네요. 거의 어저께 올렸던 상한가를 다 빼버리는 봉이 나와가지고 얘는 역시 양아치입니다. 그래서 삭제를 하겠습니다. 동국이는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동국이가 조금 더 지켜보고요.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내일 이사하는 관계로 금요일날 영상은 주말이나 아니면 못 올릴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